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일반 폐렴과 완전히 다른 신종 폐렴 환자가 발생했는데요. 기존 폐렴 항생제로 치료가 어려운 이 질병에 대해 세계보건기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공식 발표했습니다. 중국에서 최초 사망자가 나온 이래 그 수는 점차 늘어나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국내에서도 이월 사일 기준 열여섯 명의 확진자가 나오면서 우려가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.
사람 많은 곳도 그렇고 아무래도 대중교통 타기도 좀 꺼려지죠.
뭐 일상생활이나 직장생활이나 그런 생활에서도 다 조심해야 되겠죠.
이 신종 코로나가 언제까지 확산될지를 모르니까 참 불안합니다.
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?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잘 몰라서 그 공포가 더 커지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동네 주치의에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인지 그 증상과 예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선생님을 직접 뵙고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고자 찾아뵙게 됐습니다.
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을 통칭을 해서 호흡기 바이러스라고 부르는데, 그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겨울마다 유행하는 독감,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있고요. 사스, 메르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, 바이러스 일종이었고요. 증상이 어, 기존의 다른 호흡기 바이러스들이 일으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. 일반적인 감기 증상이랑 크게 차이가 없고요. 그래서 이제 중증으로 진행해서 폐렴으로 진행하면 호흡곤란 증상이 뭐 삼, 사일 후에 나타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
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지, 어, 이 점막을 통해서도 감염이 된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?
어, 예, 이론적으로는 오염된 손을 어, 눈점막을 마-, 만지면 눈점막을 통해서 감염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.
네.
이제 실질적으로 만약에 이제 우리가 확진자랑 접촉을 했다고 해도 확진자분이 마스크를 쓰고 있고, 이제 진료를 보는 저희도 뭐 의료인들도 다 마스크를 쓰고 있고, 어, 그, 그 상태에서, 어, 손위생을 하고 이렇게 접촉을 했다 그러면은 아주 긴밀한 의료 시술을 하지 않는 한은 눈점막을 통해서도 뭐 전염이 아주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음.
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어, 예방 수칙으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굉장히 강력하게 권고를 하더라고요. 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만으로 예방이 가능한 것이 사실인가요?
이게 이제 뭐 백 퍼센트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. 그 두 가지가 사실 이 호흡기 바이러스의 그 전파 경로로 생각하면 가장 최선의 예, 방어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?
어, 지금 시기가 또 독감 유행 시기여서 이제 전혀 구분이 안 가는데요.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는 어, 가장 이제 명확한 그거는 이제 중국을 갔다 오신 적이 있느냐, 그런 게 없다 이러면은 이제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감기에 준해서 진료를 보시면 됩니다. 이게 너무 크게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.
네. 과거 메르스 사태 때 병원 응급실에서 감염이 된 사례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 응급실을 이용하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걱정이 앞설 것 같은데, 어, 이럴 때는 어떠한 절차를 밟으면 될까요?
보통 이제 응급실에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 선별, 보통 선별 진료소 뭐 이렇게 하는데요. 이제 제일 좋은 것은, 어, 보건소나 이런 데 미리 전화를 해서 보건소에서 미리 지정한 대로 병원을 가시는 그 절차를 밟아서 병원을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.
음, 네.
이제 그 외에 일반 환자분들은 어, 병원 내에서 이제 다른 환자분들이랑 접촉하지 않게 분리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. 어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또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궁금해하는 점들을 모아서 어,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중교통 이용할 때도 그런 코로나 이런 데에서 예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.
일단은 접촉자들, 그러니까 나중에 추후에라도 그 중에서 확진자가 나올 수 있는 접촉자들을 어, 정부에서 일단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중국을 다녀오신 분들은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도록 하고, 자가격리하지 않을 시에 이제 페널티를 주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너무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마스크와 손위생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평상시 때 이 지금 마스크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 바이러스 때문에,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효과가 있는지.
덴탈 마스크라고 하는 그냥 일반 마스크 아니면 면 마스크라도 본인이 그 숨 안 차고 그다음에, 어, 계속 꼈다 벗었다 하지 않을 정도의 적정한 수준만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, 어, 일반적으로 모르는 사람을 아주 가까이에서 이렇게 어, 침방울 다 튀, 튀 정도로 만나지 않으니까요. 서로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제 성능이 좋은 마스크라고 해서 이제 그걸 사서 썼는데 좀 걸으면 숨이 찬다 이러면 이게 본인한테 안 맞는 거거든요. 그래서 뒤에 이제 숫자가 너무 중요한 게 아니고 본인이 마스크를 계속 잘 끼고 다닐 수 있느냐가 중요해서 본인 그걸 맞춰서 가지고 다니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아, 네, 그렇다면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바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당부하고 싶은 내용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환자분들이 다녀간 적 없는 곳이나 뭐 이런 것들 정보가 막 난무하고 있는데요. 정부의 이제 공식 발표를 믿고, 예, 기본적인 손위생, 마스크 이런 걸 주의하고 나면 일상생활에 크게, 어, 공포를 가지실 필요는 없다는 거를, 음, 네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네, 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이현정 과장님과 함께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. 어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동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수칙. 올바른 손 씻기는 삼십 초 이상 비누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. 기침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해주세요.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. 지역선별진료소 및 의료기관 방문 시 해외여행력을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. 국민 여러분의 실천과 참여가 지금 필요합니다.